이달은 추위에 임수가 얼어붙어 물이 흐르지 않는 달입니다. 흐르지 않은 물은 고요하고 보수성을 띠며 깊은 내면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기축 정관은 직업, 강압과 규율, 규제, 시험, 도전, 질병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달은 어려운 외부 환경에 직면하게 됩니다. 겨울 추위는 만물의 성장을 더디게 만들어 임수의 할 일, 부담감을 덜게 만들 수 있지만 관의 틀에 눌려 답답함을 느끼는 달입니다. 연간의 을목은 임수일간이 원하는 이상을 뜻하고 자신의 재능, 자기 표현, 하고 싶은 일을 뜻하는데 이달은 순리대로 진행되지 않거나 금전 문제로 인해 하고 싶은 일을 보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정체된 환경을 벗어나 연애 을목을 찾기 위해 이동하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해외여행이나 직업을 찾아 외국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축합으로 관과 합을 하면 관에 기속되기 싫어서 탈출을 하려고 합니다. 기토 땅은 가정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달은 가족 문제를 더 이상 떠맡기 싫어하거나 자신의 자리를 이탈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관이 들어오면 책임감으로 일을 끝까지 처리하려는 경향으로 자신을 극한 상황까지 밀어붙일 수도 있어 주의가 필요한 달입니다. 하던 업무는 룰이나 지침서대로 가는 것이 좋고 주변과 협력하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하던 업무는 룰이나 지침서대로 가는 것이 좋고 주변과 협력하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힘의 비중이 토가 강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한 걸음 물러서 관망하거나 섣불리 움직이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재물은 묶어두는 형태인 적금, 연금, 부동산, 보험 등이 좋고 지출이 한번 생기면 구멍이 크게 날 수 있습니다. 대출은 부적격 판정을 받거나 금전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연인은 안정적인 관계지만 반대로는 크게 노력하지 않는다는 뜻도 있습니다. 관이 강하면 여자는 이성으로 힘든 일이 생기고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성 인연은 직업 활동, 음주, 가무 장소에서 만나거나 드물게는 외국 사람, 외국 인연도 있습니다. 건강은 토가 일간을 극하면 질병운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자축합은 위장, 신장, 방광, 자궁의 질병이 있고 만성질환이 심해지는 달입니다. 이달의 질병은 나은 듯 하다가 다시 재발할 수 있어 먹던 약이나 병원을 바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임목은 겨울에 화가 없으면 성장이나 활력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이달은 어렵거나 남들이 말리는 일도 밀어붙일 위험이 있어 주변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축토 땅에 임목을 심어도 크게 자라기 어려울 수 있고 짧은 기간에 성과만 본 채 추진하던 일을 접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새롭게 추진하려는 일 때문에 기존의 일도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재물은 한번 지출이 일어나면 원상복구가 안 될 수 있어 투자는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는 임인일주의 특성상 유머와 공감, 센스가 있어 이성에게 어필이 잘 될 수 있지만 이성 만남이 관재가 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인은 현재 상황이 어려워도 이해하고 보듬고 가는 달입니다. 건강은 자축합으로 물이 얼면 순환기 계통이나 호르몬, 대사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절에 통증이 나타나고 장내 세균이나 염증이 많아질 수 있는 달입니다. 축진파로 땅에 균열이 생기면 뜻하지 않은 환경 변화로 심리적인 위축감이 생기게 됩니다. 땅이 조금씩 갈라지면 임수는 땅속으로 들어가는데 이때는 땅속에서 안정을 찾기도 합니다. 땅속은 겨울이라도 따뜻함이 있지만 사방이 막혀 있어 이동에는 좋지 않은 달입니다. 먼 거리 이동은 특히 주의가 필요하며 사고수도 조심해야 하는 달입니다. 직업은 해결되지 않은 업무에 또 다른 업무가 쌓이는 등 뒤죽박죽되는 상황이 생기고 실수로 연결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문서 정리나 컴퓨터 정보 정리를 여러 군데 나눠서 하는 것이 좋으며 쓰던 용품의 도난이나 고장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재물은 관이 강해지면 빚이 많아지고 지출이 늘어날 수 있어 쓸데없는 소비나 사람들과 교류도 당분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금이나 대출 관련해서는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달의 만남은 기존의 틀을 깬 만남으로 상대를 통해 배우고 발전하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여성은 관이 강해 일간을 극하기 때문에 이성이 다가와도 벽을 치거나 과거 연애와 비교해 만족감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축진파로 배 쪽 내장기관의 문제와 허리 문제, 드물게는 다치거나 골절이 될 수 있습니다. 일간이 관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달은 만성질환으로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재성오화가 축토 겨울땅에 온기를 전달하면 물은 땅속으로 흘러가지 않고 땅 위를 흐르듯 이동하게 됩니다. 토는 직업활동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직업 관련 일이 일어나고 계약이나 서류 관련 문제, 하고 싶은 공부를 하기에 좋은 달이며 신체로는 질병 문제가 나타나는 달입니다. 직업은 정관의 영향으로 규칙과 규범을 준수하고 안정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절제하고 자신의 위치와 자리를 지키며 룰대로 일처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사화는 천을귀인의 재물운으로 올해 재물운의 보상을 받지 못한 분들은 이달에 재물운이 있을 수 있고 현금이 아니라도 선물이나 문서, 정보 같은 재물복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연애는 안정형으로 관계를 지켜나가지만 관이 강해지면 일간이 압박을 받거나 부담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성의 관심이나 구애가 부담스럽고 데이트를 하려고 많은 돈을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달은 상대 요구가 과하다면 적절히 끊어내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건강은 토극수하는 달이기 때문에 유행성 질병이나 상해, 사고 같은 일이 나타납니다. 토극수가 되면 토에 관한 질병인 위장, 수에 관한 질병인 신장, 방광, 자궁, 귀에 이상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으로 인성신을 생하면 신금에 관한 문제가 드러납니다. 신금은 직업상의 계약, 서류 문제, 법적인 처리, 호적 문제를 정리하거나 부모의 질병과 관련해 병원 출입을 하고 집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관인상생은 일간에게 약속된 승진, 자리 이동, 계약 등은 이루어지지만 일간 입장에서는 또 다른 어려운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직업은 관인상생이 되면 시험, 국가 관련된 일, 승진, 학위 등에는 좋고 직장에서는 업무나 책임이 과중됩니다. 흐르지 않는 임수는 겉으로 평온하지만 속으로는 정리하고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재물운은 약하며 소비를 줄이고 있는 재물을 잘 지켜야 하는 달입니다. 싱글은 이성 만남이 부담이 되거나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데 예민하고 분위기를 잘 읽기 때문에 안 맞는다고 생각하면 관계를 단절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은 대장질환, 항문, 대소변의 문제가 일어나기 쉽고 순환이 잘 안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불면증이 생기거나 반대로 과하게 잠을 잘 수 있고 꿈을 많이 꾸는 등 정신적인 피로도가 높아집니다. 축술 삼형살은 토끼리의 충돌로 얼었던 물을 깨고 물이 흐르게 할 수 있지만 많은 토는 결국 임수를 탁하게 만들어 관재나 질병, 직업활동의 문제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달은 직업활동 전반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질병이나 정신, 환경의 문제로 잠시 휴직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축술형의 사술 원진 기문으로 금전 압박, 세금 문제, 대출, 보이스피싱, 해킹 등 개인정보 유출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직업은 관끼리 충돌하면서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고 스톱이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변화는 희생을 필요로 하지만 훗날 자기 가치를 인정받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관의 충돌은 변화가 될 수 있어 기존에 하던 일을 접고 새로운 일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인원 감축이 있고 주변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얼어있거나 반대로 개인적인 상황이 그럴 수 있습니다. 재물은 술중 정화가 튀어나올 수 있어 직업, 여성은 남자, 지원금, 보상금, 적금 만기, 드물게는 질병으로 보험 보상을 받는 재물운이 생깁니다. 싱글은 사람을 만나도 쉽게 마음이 열리지 않거나 관계 진전이 어렵고 서로 잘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거나 성격이 강한 사람을 만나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귀의 이상, 눈의 질환이 있고 간담 기능 저하로 복부 팽만, 두드러기, 황달 등이 보이고 만성 질환자는 합병증에 유의해야 합니다. 기축월의 임수는 얼어붙은 물처럼 흐름이 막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관의 영향으로 임수는 질서와 책임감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외부의 통제나 규칙이 부담스러워도 그 속에서 균형과 형태를 배우는 과정으로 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겨울을 견딘 물이 힘차게 흘러 새로운 물길을 열길 바라며 1월 임일간 운세 마칩니다.